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십삼 장 팔 절부터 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십삼 장 팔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을 자막을 통하여서 표신 성경을 통하여 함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유다의 교만과 예루살렘의 큰 교만을 이같이 썩게 하리라. 이 악한 백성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하고 그 마음에 완악한 대로 행하며 다른 신들을 따라 그를 섬기며 그에게 절하니 그들이 이 띠가 쓸 수 없음 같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띠가 사람의 허리에 속함 같이 내가 이스라엘 온 집과 유다 온 집으로 내게 속하게 하여 그들로 내 백성이 되지 못하며 내 이름과 명예와 영광이 되게 하려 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선지자들은 대단히 문학적인 사람들이고 또 그들의 메시지를 전할 때에 이런 문학적인 상상력을 통하여서 아주 은유적으로 비유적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이 예레미야도 그 중에 한 사람인데요. 오늘 구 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유다의 교만과 예루살렘의 큰 교만을 이같이 썩게 하리라. 여기에 유다와 예루살렘의 교만을 썩게 하겠다. 여러분, 썩는 것은 좋은 일은 아닙니다. 그죠? 그런데 여기에 그 내용이 교만을 썩게 하겠다고 하였으니까 그들이 품은 마음의 생각대로 되지 않는다. 무효화시키고 그 일들이 성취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죠. 이런 말씀을 무엇을 가지고 설명을 하시는가 하면 제사장들이 매는 허리의 띠를 가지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허리띠는 제사장을 뜻하는 것은 유다 백성을 뜻합니다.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으로서 유다의 백성들이 가진 교만 때문에 그들이 멸망을 당하는데 그 생각대로 되지 않는다 말씀하고 계세요. 이들이 교만해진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 절 말씀에 보시면 이 악한 백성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하고, 모든 교만의 시작은 하나님의 말씀 듣는 것을 거절할 때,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라고 우리가 말할 때에 주의할 것은 우리 자신들이 성경을 취사 선택할 때도 똑같이 거절에 해당이 됩니다.
워낙 요즘은 설교가 많아졌기 때문에 어떤 분의 자기가 신뢰하는 분의 설교를 들으면 저분의 말은 다 맞다고 생각을 하기가 쉬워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귀를 기울이고 주의해야 합니다. 설교는 얼마든지 선택적으로 들을 수가 있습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의 설교, 좋아하는 사람의 책 얼마든지 들을 수 있는데, 이런 취사 선택이 오늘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 듣는 것을 거절하는 또 다른 하나의 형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설교자들을 볼 때 여러분, 저분을 통하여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가, 재미난 이야기를 듣는가, 이런 것도 잘 판단을 해봐야겠지요. 여기에 이 약한 백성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하고, 모든 교만의 핵심은 하나님의 말씀 듣는 것을 거절하는 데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사용하는 어, 은유하는 띠가 제사장의 띠라고 하였습니다. 가장 먼저는 제사장이 그러하였고, 또 선지자들이 그러하고 왕이 그러하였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 세 직분은 하나님이 그 백성을 택한 아주 고귀함을 또 의도를 잘 드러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사장이 제사를 드리는데 관심이 없고, 선지자가 말씀을 선포하는데 자신의 말로 바꾸어 버렸고, 왕은 백성을 통치할 때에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서 해야 하는데 자신의 위하여서 권력을 만들어 버려서 자신을 위한 권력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하나님은 이러한 상태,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상태를 교만하고 악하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말씀 듣는 일은 대단히 신중히 해야 하고, 또 온 마음을 다해서 전, 전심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애를 써야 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예레미야는 자기 백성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나타난 결과가 뭔가 하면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띠가 사람의 허리에 속함같이 내가 이스라엘 온 집과 유다 온 집으로 내게 속하게 하여 그들로 내 백성이 되게 하며 내 이름과 명예와 영광이 되게 하려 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여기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그들을 내 사람의 허리띠에 속함같이 내가 이스라엘 온 집과 유다 온 집으로 내게 속하게 하여, 먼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제사장의 허리띠로 은유하시면서 하시려고 하는 말씀은 그들을 내게 속한 자로 나는 택하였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이들이 교만하면 이 반대로 나타나겠죠. 교만하면 자신이 소속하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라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하는데 이들은 하나님께 속하기 싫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 그러면 교회 안에서 지체가 되는 거잖아요. 이 지체라는 말은 내가 혼자 하나님을 믿습니다라는 말과 완전히 다른 의미가 저는 하나 있다고 생각하는데, 지체 안에는 약한 사람, 강한 사람, 또 어, 기질이 아주 꼼꼼한 사람, 덜렁대는 사람, 다양한 사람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 모든 사람들을 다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으로 속하도록 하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것은 우리가 어떤 하나의 기질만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됨을 다 드러낼 수가 없죠. 그죠? 우리 모두가 다 그분에게 속하여서 <clears throat> 각자 모양이 다르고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주의 몸에 속한 자라는 이 소속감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런 교회의 소속감을 버릴 때, 소속감을 또 약화시킬 때에 가만히 태도 중에 하나가 보면, 어떻게 저런 사람들이, 나와 다른 사람들이 또 저렇게 하는 것은, 이런 말들을 너무 쉽게 하지 않습니까? 그것은 다 하나님이 나를 택한 것보다도 자신의 취향을 더 우선시할 때 나타나는 일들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택보다도 자신의 판단을 더 중하게 여기기 때문에 주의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소속감이 다른 어떤 것보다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우리 자신들이 옳고 그른 것을 판단하는 것 이전에 그 몸에 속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똑똑한 사람들 많은 것보다도 소속감이 많은 사람들이 교회다워집니다. 아무리 똑똑한 사람들 많아도 소속감이 희미하면, 연합하지 않으면 교회는 교회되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는 다 교회를 생각할 때에 나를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이 주의 몸에 속하게 하였다는 것, 이것이 먼저이고, 이것을 잃어버릴 때에 이미 교만의 뿌리가, 교만이 시작되었음을 기억하시면 틀림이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에 십일 절 말씀에 그들로 내 백성이 되게 하며 내 이름과 명예와 영광이 되게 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우리를 당신에게 속하게 하셔서 당신의 백성으로 삼았을 뿐만 아니라 그 백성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명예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하여 그들을 택하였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선택한 목적이 있지요. 어, 소속감과 목적은 항상 함께 가야 합니다. 그 공동체에 속하여서 내가 우리의 영광이 아니고 다드림교회의 영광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명예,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우리의 초점을 두어야 합니다. 기도는 그런 점에서 기도는 우리의 열정보다도 먼저 기도의 목적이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과 그 나라와 그의 이름을 드높이는 것, 이것이 우리의 기도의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 시대는 사실은 기도의 열정이 떨어진 것 때문에 많이 안타까워합니다. 어제 제가 우리 교역자들에게 새벽 기도에 나와서 최소한 삼십 분 이상은 기도하고 가라. 만약에 새벽 기도에 못 나오면 출근 시간이 우리 아홉 시 반인데 삼십 분 일찍 와서 교회에서 성도들을 위한 중보의 기도를 해라 라고 목회적으로 권면을 하고 일종의 지침을 내렸어요. 제가 이렇게 보면서 우리 교회 저를 비롯해서 우리 참 부족한 것이 기도하는 생활이에요. 이게 잘 안 드러나요. 이전에 한현석 목사님이나 박인혜 전도사님 계실 때는 이런 말을 많이 들었어요. 참 우리를 위해 기도하는 목사님이 계셔서 고맙습니다. 그런 말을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 최근에 들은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저는 원래 기도가 좀 부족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런 종들을 붙여주셔서 늘 기도가 채워지도록 하셨어요. 그래서 한현석 목사님 계실 때에 목사님이 새벽 기도 끝나면 지금 우리 모유 수유실에서 그 성도들을 위해서 한 시간씩 늘 기도를 하고 가는 걸 성도들이 아니까 기도 부탁은 다 한현석 목사님에게 했어요. 저는 그것도 하나의 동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자신이 모든 일에 기도에 다 은사가 있는 것은 아니죠. 그렇지만 이런 일들이 참 중요하다. 우리가 기도하는 일들이 사역자들이 기도의 훈련이 되고 기도를 통하여 성도들로부터 아, 저분은 기도하는 사람이야 라는 신뢰를 들을 때에 영적인 권위가 서게 되지요.
이 일들은 보이지 않는 영역이지만 설교는 보이는 영역에서 드러나요. 그러나 기도는 여러분 보이지 않는 영역이지만 우리 삶에 있어서 내 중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드러내는 매우 중요한 일들입니다. 그래서 장로님들, 권사님들, 안수 집사님들 기도하셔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고, 올해에 우리가 다드림 빌리지를 만들어서 성도들을 돌보자라고 하였는데, 기도를 통하여서 먼저 성도들을 품는 것이 먼저 해야 할 일들입니다. 이런 일들을 할 때에 기도의 내용이 달라질 때에 우리의 기도의 목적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기도를 통하여 자신에게 필요한 것이 응답받는 것보다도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드러나는 것이죠. 우리 시대는 하나님의 명예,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자기를 드러내는데 아주 민감한 시대예요. 우리가 어떻게 자기를 드러내는가 가만히 보면 참 속도감이 중요합니다. 빨리빨리라고 하는 것이 우리 시대의 가치관이잖아요. 그래서 직장에서도 항상 효율을 따지는데 이 효율은 굉장히 우리 자신들을 이 중요한 가치를 만들어 뒀기 때문에 서둘러야 하고, 전통이나 문화나 옛날 것을 기억한다든지 또 인간관계를 맺는 것, 이런 모든 것에 절대적인 영향력을 많이 미칩니다. 사실 여러분 너무 빨리빨리 살다 보면 과거에 내가 한 말들, 행동들 다 잊어버리는데 그런 실수들을 우리가 자주 하지 않습니까? 또 인간관계를 맺을 때에 빨리빨리 하면 사람의 관계를 거의 맺지를 못해요. 이 모든 것이 다 영향력을 아주 많이 미치는데 이 속도감이 제일 영향력을 많이 미치는 것이 어디인가 하면 제품 만들고 파는데, 상품화하는 데 있어서 다른 사람보다 뒤져서도 안 되고 기술의 개발도 빨라야 되고 또 파는 데도 빨라야 되고 소비자 욕구를 판단하는 것도 빨라야 되고, 그러니까 느려서는 도대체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빨리빨리 해야 할 일들이 있고 또 천천히 해야 할 일들이 있는데 우리가 가만히 이 속도와 상품화가 연결이 되다 보면 오히려 이웃과 함께 사는 거 이런 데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전부 다 돈을 어떻게 잘 벌까. 여러분 가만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저는 엘리베이터 문화가 참 어색하다고 늘 말씀드리는데, 엘리베이터는 아무리 이십 층이라고 해도 그 안에서 이십 층에 만나는 사람도 일 층까지 내려오려고 하면 이십 초도 안 걸리지 않습니까? 말을 걸어야 될까요? 말을 하지 말아야 될까요? 또 말을 건다면 무슨 말을 거는 게 좋을까요? 그 짧은 시간에 늘 만나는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참 어색할 때가 많잖아요.
이, 어, 그 주어지는 시간이 너무 이렇게 속도에 매이다 보면 누구에게 말을 걸기도 주저되는 이런 문화가 우리 속에 참 많다는 거예요. 그런 눈으로 보면 사람이 성숙하려고 하면 이 기다림이 익숙해져야 하는데, 특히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그 음성을 들으려고 기다려야 하는 것, 또 즉시 들으려고 하고 애를 쓰는 것, 이것은 우리 삶에 꼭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듣는 자리에 서둘러 나가고 그 자리에서 그 말씀을 들으려고 기다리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마음이 교만해지는 것을 막는 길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서두르면 다 교만해지기 쉽습니다. 교만해지면 마음이 썩고 몸이 병이 듭니다. 교만해지면 자기를 드러냅니다. 하나님 드러내는데 관심이 없어집니다. 이것을 극복하는 방법은 여호와를 앙망하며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기다리는 것, 그런 사람들은 달려가도 피곤치 않는다, 이사야는 말하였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들은 이 말씀으로 인하여서 달려가도 피곤치 않고 날개치며 올라갈 것이며 걸어가도 곤비치 않는다 하신 이사야서 사십 장 삼십일 절 말씀이 우리 모두의 말씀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합심하여서 기도하십시다. 우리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새 아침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 우리에게 허락된 시간을 기쁨과 감사함으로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신이 교만과 탐욕의 죄악으로부터 떠나게 하시고 순종과 겸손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떠난 삶이 황폐한 자리임을 깨닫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참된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장마와 폭염으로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이재민과 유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저들의 필요를 채워 주시옵소서. 고통의 시간을 견딜 수 있는 힘을 주시며 다시금 일상으로 속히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인생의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